있는 가정이 있었어요. 그런데 그 아침마다 그 가정에는 시어머니 때문에 늘 아들 내외가 싸워요. 나는 이제 도저히 어머니 때문에 못 살겠다 하면서 아침마다 그러면 또 남편은 하는 말이 그래도 어떻게 하겠노? 어머니인데 모시고 있어야지 남이 볼 때 불효라 안 가지 어머니를 어떻게 하겠노? 그래 좀 당신이 참아야지. 네 그러면서 싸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늘 그렇게 가정이 불화가 있다가 이제 생각해낸 게 여보 그러면 어머니를 저 가까운 데 어디다가 방을 하나 얻어드립시다. 어머니 살림을 나도록 방을 하나 얻어드립시다. 이렇게 결정이 났어요. 그래서 이제 어머니, 시어머니를 이제 살림 내주는 날이 됐어요. 그래 이제 이삿짐을 싸는데 그 중학교 일 학년 한 그 손자가 내 책상에 앉아서 뭘 싸고 쓰고 있는 거예요. 글자 뭘 써서. 그래서 엄마가 하는 말이 야 너는 할머니 이사를 가시는데 어? 보따리를 뭐 짐이라도 하나 들지 왜 앉아가 뭐를 쓰고 있느냐 하고 뭐라 그러니까 계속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엄마가 뭘 쓰는가 싶어갖고 뺏어가 보니까 전기밥솥, 이불, 또 뭐 저 <laughs> 예?
손자가 제일 낫네.
손자가 낳는데 예 전기밥솥, 이불, 뭐 이제 뭐 벽에 뭐 밥그릇, 냄비 뭐 이런 거 쓰고 헌농 그렇게 시어머니가 이제 살림을 나니까 이제 새 농을 안 사줄 거 아닙니까, 그죠? 헌농 이래 썼어요. 그런 걸 썼어요. 그러니까 엄, 엄마가 하는 말이 야 이런 거 뭐 하려고 쓰고 앉았노? 어? 일이나 도우지 하니까 엄마 나중에 이거 잘 적어놨다가 엄마가 나중에 또 살림 나갈 때 내가 다 안 잊어뿌고 <laughs> 다 줄라고 다 살림 싸줄라고 그래 이래 적는다 하니까 그 엄마가 막 깜짝 놀래가지고요. 이게 나무 일이 아니고 내 일이 되겠구나 싶어가지고요. 그래서 아이고 어머니 죄송합니다. 이제 어머니 살림 나가 안 나가셔도 되겠으니까 우리하고 같이 삽시다. 그러면서 그때부터 화목한 가정이 됐답니다. 그래서 시어머니를 잘 모시고 그렇게 살았다. 예, 손자가 최고죠. 예, 맞아요. 예, 그 우리 어머니들이 지금 우리 어머님 연세는 다 옛날에 자식 키우면서 다 고생했잖아요, 그죠? 다 고생했는데 이제 참 연세가 드니까 이제 집에서 이제 쓸모 없다고 그래 이제 참 그 이 살림을 내준다고, 그죠?
우리는 요 이런 내가 생기고 우리는 팔짝 온천일 천수만 천수 만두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어요.
팔자 고쳤어요. 아, 예, 예, 다행입니다. 그러면 이 요양원에 박수 한번 쳐줍시다. 아, 예, 요양원 선생님들을 위해서도 박수를 치고요. 예, 예. 또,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그 시장에 옷가게에 엄마하고 딸이 옷 사러 왔어요. 옷 사러 왔는데 딸 보고 네 마음에 드는 거 있느냐, 있으면 한번 골라봐라 하니까 딸이 하는 말이, 어머니 나는 엄마가 골라주는 게 제일 좋아요. 초등학생인데 나는 엄마가 골라주는 게 제일 좋아요. 니는 마음에 드는 것도 없나, 뭐 엄마가 골라주는 거 좋다. 그래도 나는 엄마가 골라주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이제 골랐는 게 이제 만 원짜리 티셔츠를 한 개 골랐어요. 그래서 그거를 돈을 주고 이제 사가 왔어요. 그러니까 집에 와가지고 이제 너 마음에 드느냐 하니까 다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있다가 이제 엄마가 나가시고 나서 있잖아요. 또 다시 그 옷을 들고 옷가게를 갔어요. 옷가게를 가서 아주머니 이 옷 바꿔, 돈으로 바꿔주세요. 물려주세요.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옷가게 주인이 하는 말이, 야야 그까짓 거 돈 만 원짜리 한 개를 또 뭐 물리주기는 뭘 물리주노, 와가지고 왔노 하면서 막 화가 났어. 막 그러니까 뭐라 하니까 하는 말이, 그래요, 우리 엄마가요 시장에서요 나 이게 뭐 자리 하나 피놓고요 나물 뜯어가 팔고 그러는 우리 엄마인데요. 우리 엄마 하루 종일 벌어도 만 원 못 벌어요.
가가 소녀다.
예, 만 원을 못 벌기 때문에 이거 바꿔가지고 우리 엄마 도로 그 돈 갖다 드리려고요.
아유, 답답해라.
참 착하지요.
착하고 말고 가가 소녀다.
예, 그러니까 이제 그 아주머니가 감동을 받아가지고, 아이고 야야 그렇나, 나는 그것도 몰랐네 그러면서 청바지까지 한 개 더 끼어가지고 그래 주면서 돈도 만 원 내주면서 이거 엄마 갖다 드려라 하면서 보냈어요.
아이고.
그러니까
저 말로 가다 이제 뉴스다.
예, 그러니까 엄마를 갖다 드려라 하니까 그 엄마가 딱 보고, 아, 너무 감동을 받아서 아이고 너무 그 아주머니가 고맙구나 하면서요. 그 다음날 이제 나무를 이제 한 보따리 이제 싸가지고 그 아주머니 갖다 줬어요. 그러니까 그 옷가게 아주머니 하는 말이, 당신은 이렇게 고생하지만 참 보람 있는 삶이다. 딸을 그렇게 훌륭하게 잘 키우니까 참 보람 있는, 있는 그런 삶이니까 그 딸을 잘 키우면 그 딸이 앞으로 어, 훌륭하게 이 나라에 훌륭하게 될 사람이니까 그렇게 잘 키워라고 그러면서 아름다운 이야기죠. 참 그래갖고 그, 그런 일이 있고 그날은 그 가게의 장사가 참 잘 되더랍니다. 예, 예.
이야기 참 생각을 하게 하는 이야기지, 그죠? 좋은 이야기예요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이제 시간도 많이 됐는데 제가 아코디언 연주로 울고 넘는 박달재 하겠습니다. 예, 예.